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7장 9절로 14절 말씀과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7장 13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이제 창세기 17장 9절로 14절 말씀과 고린도전서 7장 13절로 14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아멘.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자녀를 생각해보는 귀한 주일이고요. 어린이 주일에 우리는 또 유아 세례식을 이렇게 거행을 하였습니다. 유아 세례식 하면은 아이들이 이쁘지요? 예, 제가 유아 세례를 이렇게 할 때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리는데 이제 막 애들 표정을 보고 웃으세요. 이렇게 눈 뜨고 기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다 보고 계시는 거죠. 요 아이들 세례 받을 때 표정을 보는 게 참 재미있습니다. 좀 기쁘기도 하고요. 아이들이 많이 우는데 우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물이 차서 그렇고 또 하나는 이제 아이들이 차니까 자꾸 이렇게 손을 이렇게 밀칩니다. 근데 저는 조금 보수적인 성격이라서 머리하고 손하고 또 떨어지면 이게 세례가 좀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laughs> 꽉 이제 밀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잘 못 보시겠지만은 밀고 당기는 게 애기하고 저하고 거기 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기들은 막 싫어하고 이제 그러는데 너무 이쁩니다. 제가 성격이 좀 꼼꼼한 편이어서 목회를 하는데 그렇게 실수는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아 세례 때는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합니다.
유아 세례식 때 할 수 있는 모든 실수를 제가 다 해봤습니다. 유아 세례식에 무슨 실수를 하겠나 하지만은 여러분, 오늘도 이제 쌍둥이 가정이 있었는데 아이가 올라오면은 이름을 거꾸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례를 준 적도 있고, 또 오늘도 보셨다시피 이제 막내 아이 세례를 주면은 큰 아이는 어디 둘 데가 없으니까 부모님들이 데리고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 아이에다가 이렇게 세례를 한 적도 있고, 또 아이가 막 보채고 울고 올라오면서부터 이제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한 번은 아버지 머리에 <laughs> 이렇게 참 생각해도 그게 참 희한한 실수들을 제가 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유아 세례를 이제 하는데, 그래도 아기들이 너무 예쁘니까 아이들한테 이렇게 신경 쏟다 보면은 실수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식이 저에게는 참 기쁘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세례를 받을 때 그 아이들의 마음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거 조금 좀 다른 문제인데, 아이들은 유아 세례를 어떻게 생각할까? 몇 가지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뜨거운 마음과 믿음의 결단이 있을까? <laughs> 한 몇 주 동안 이제 공부하러 다니면서 막 신앙이 불타고 내가 하나님께 헌신해야 되겠고 부모님 앞에서 잘 자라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을까? 그러진 않겠죠. 그러면 조금 양보해서 이런 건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유아 세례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할까? 이게 뭔가 하는 것을 이해는 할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더 양보해서 다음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이들이 무엇을 안다고 어른들은 유아 세례를 줄까? 왜 줄까? 아이들이 뭘 안다고 어른들이 그렇게 유아 세례를 줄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여러분께 드렸지만 이 질문이 그냥 가벼운 질문은 아닙니다. 이런 생각과 이런 질문과 생각들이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결과를 낳게 되는데, 그래서 유아 세례 무용론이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유아 세례는 필요 없다. 왜 아이들이 의식도 못하는데 자의식이 없는데 무슨 유아 세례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저는 올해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해서 개혁교회의 신앙들을 가능하면은 생각해 보려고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래서 이 유아 세례에 대해서 개혁교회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같이 좀 짧은 시간이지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그 교육의 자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500년 전에 종교개혁자들이 교회를 개혁을 했죠. 그리고 종교개혁을 하고 난 뒤에 개혁교회의 신앙을 세우는 일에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일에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유아 세례에 대해서 논쟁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개혁교회가 시작이 되면서 제일 처음 논쟁, 싸움이 난 것이 유아 세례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유아 세례는 초대교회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기록에 보면은 2세기에 유아 세례를 준 기록들이 나오는 걸 보면은 2세기면은 초대교회 때 아닙니까? 카타콤에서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예배드렸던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니까 교회의 시작부터 유아 세례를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에 이 개혁자들은 카톨릭 교회가 행해왔던 모든 교회의 전통을 다시 한번 재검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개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해왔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정립을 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 중에 유아 세례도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것 중에 큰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개혁교회는 결론을 내기를 검토를 해본 결과 유아 세례만큼은 중세 카톨릭 교회의 전통을 따르는 것이 옳다라고 여겼던 거죠. 그것은 카톨릭 교회가 다 나쁜 것은 아니라 성경적 견해를 잘 따랐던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유아 세례가 성경적 견해였다라고 보는 것이죠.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구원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것을 언약적 견해라고 얘기하는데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의미에서의 유아 세례가 옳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처음부터 유아 세례를 주기 시작한 것이 성경적 근거 때문이다라고 이제 보는 것인데, 그 성경적 근거가 구약과 신약에 각각 나타나는 것이 오늘 주보에 이렇게 인쇄를 해드린 말씀들입니다. 창세기하고 고린도전서의 말씀인데 각각 좀 살펴보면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이제 명하시죠. 할례를 명하시면서 어른들만, 자의식이 있는 어른들만 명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까지 다 할례를 이제 베풀어라, 행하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창세기 11장 13절과 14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그 할례의 표를 살을 찢음으로 표를 나타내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의 외형적인 표시였습니다. 그러한 의미였죠. 구약에서요. 외형적으로 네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표를 가져라, 갖고 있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들에게만 하라고 했는데, 사실 구약 시대에는 이제 그 남자 중심이어서 이제 그러기도 했겠지만은, 이것이 신약에 와서는 이제 자녀, 모든 자녀에게 이제 해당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자연적으로 유아 세례로 바뀌게 됩니다. 또 신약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7장 13절 14절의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이 말씀은 부모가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를 믿음으로 인한 깨끗함이 자녀에게 이어진다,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그 믿음이 그 대에 내려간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교회는 초대교회 때부터 아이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을 하고 난 뒤에 처음으로 논쟁이 되고, 즉 싸움을 하게 된 것이 유아 세례였는데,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성경에 유아 세례를 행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구체적으로 없는 겁니다. 유아 세례라고 하는 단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잘 보고 그 말씀대로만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유아 세례라고 하는 명령이 없다, 그러니까 유아 세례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개혁교회 중에 여러분 침례교회는 유아 세례의 무용론을 주장합니다. 혹시 우리 교회도 침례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오신 분들 계실 텐데, 침례교회는 지금도 유아 세례를 베풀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성경에 유아 세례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이유보다는 침례교회에서 얘기할 때 모든 세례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라고 하는 것은 그 중요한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요소 중에 하나는 신앙 고백, 세례를 받는 사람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이들은 자의식이 없으니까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례가 성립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백이 없으면 세례를 받을 수가 없다. 일리가 있죠, 여러분.
그리고 처음 개혁교회에 포함되었던 500년 전에 종교개혁을 했을 때 개혁교회의 한 분파로 시작이 되었던 재세례파라고 하는 파가 있습니다. 장로교파, 루터파, 감리교파 이제 이런 파 같이 재세례파가 있는데, 이 재세례파는 말 그대로 다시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재세례파가 이제 됐는데, 이 사람들은 유아 세례는 필요 없다, 그 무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나중에 성인이 돼서 다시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다시 세례를 줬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논쟁이 돼가지고 그들은 결국 개혁교회를 박차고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의 이 유아 세례 논쟁은 굉장히 큰 아픔이 있었던 일이죠. 첫 번째 싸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이 유아 세례에 대한 생각을 다르게 하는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어떤 견해가 이 똑같은 유아 세례를 보면서 다르게 괜찮다, 아니면 안 된다, 이건 필요 없다, 그렇게 보는 견해가 있게 되는가? 여기에는 중요한 시각차가 있습니다. 이 시각차를 말씀드리겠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것, 유아 세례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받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보여드려야 하는 그러한 행위다, 뭔가를 해야 하는 행위다라고 생각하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입장이죠. 사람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뭔가를 약속하고 뭔가를 해드리는 입장으로 보는 견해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니다, 이 세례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해주시는 시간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해주시는 그러한 예식이다 라고 생각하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이 견해에 따라서 유아 세례에 대해서 생각이 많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주 크게 달라지는 겁니다. 자, 살펴보면 첫 번째 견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아까 얘기한 재세례파나 침례교의 생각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신앙 고백을 드려야 되는데 아이들은 자의식이 없어요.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으니까 세례 자체가 이게 성립이 되지를 않는 것이죠. 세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하는 공식 표현입니다. 여기에서 서약을 하는 것은 모든 증인들 앞에서 하는 공식적인 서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1대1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 헌신의 약속을 함과 동시에 기독교 교회 공동체에 대한 신앙적 다짐을 공표하는 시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죠. 그래서 격식을 차린 신앙 고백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게 그냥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이 아닙니다. 모든 교회 공동체에서 내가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하는 약속을 공식적으로 표명하는 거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에 비해서 두 번째 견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하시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이제 견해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언약 공동체라고 하셨는데, 언약 공동체예요 우리가. 그런데 그 언약 공동체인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은 용서와 새 생명에 대한 약속을 표현하시는 것이다. 이것도 이해가 가지요? 세례가 무엇이냐? 너희들은 내 언약 공동체이다. 내 약속한 자녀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나에게 와서 새 생명을 얻게 되고 내가 너와 평생 인도할 것을 내가 약속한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약속을 해주시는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견해로 볼 때는 유아 세례가 가능한 거죠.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유아 세례를 하고 있는데 1번입니까? 2번입니까? 개혁교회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아무 생각 없으세요? 1번과 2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럼 의문이 좀 있죠. 아니, 1번은 신앙 고백을 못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는가? 아닙니다. 개혁교회는 세례를 받는 사람의 신앙을 필요로 하는데 유아 세례는 그 신앙의 고백이 부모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부모의 신앙 고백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신앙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약속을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 잘하겠다고 하는 약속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아 세례를 받게 되면은 부모님이 그 아이에 대한 고백과 그리고 그 아이가 이 신앙 공동체에서 믿음으로 잘 크게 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그리고 교인들 앞에서 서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서약을 성실하게 지키겠다고 하는 약속을 공표하는 것이죠. 가끔 우리의 자녀들 중에 이제 머리가 좀 크고 중학교, 고등학교 또 청년이 되고 그러면 교회를 좀 멀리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심방을 가보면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좀 해요. 아이, 그래도 저 녀석이 유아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는데 여러분, 그거는 부모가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그걸 자랑할 게 아니에요. 그건 부끄러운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겠습니다. 교인들이여, 내가 이 아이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키우겠습니다라고 공식적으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백을, 그 약속을 지키는 거죠. 그 약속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 생명을 줄 것이다. 내가 그에게 언약, 내가 그에게 늘 용서하고 용납을 할 것이다. 그 길을 인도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유아 세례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유아 세례는 아이를 낳고 100일이 됐다, 100일 잔치하자, 돌이 됐다, 돌잔치하고 사진 찍자, 그 통과 의례가 아닙니다. 통과 의례가 아니라 이 아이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의 일원으로 키우겠습니다라고 하는 교인들 앞에서의 약속과 그리고 그 약속 기반 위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언약의 응답을 받는 시간이 유아 세례 시간인 거예요. 소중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유아 세례 받은 아이들만 이 관계가 형성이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원리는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에게만 적용이 됩니까? 아닙니다. 자녀는 다 자녀입니다. 우리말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팔순 아버님이 육순 아들이 어디 좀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차 조심해라 그랬다고요. 그거 다 이해가 갑니다. 저도 이제 우리 아이가 이제 20대 중반을 넘어가고 이제 그러니까 늘 차 조심하라고 그러거든요. 모든 자녀들은 자녀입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을 대하는 부모의 마음은 똑같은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잘 생활하도록 하기 위한 신앙의 고백, 그 헌신이 하나님께 있어야 되고, 그 헌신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 언약의 성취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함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고받는 거죠. 그것이 자녀를 대하는 믿음의 부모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에 대부분 자녀들이 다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그 다짐과 그 소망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장로님을 만나서 점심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은 아니십니다.
이 장로님이 이제 자녀들이 다 커서 이제 장가도 보내고 시집도 보내고 아들 딸이 있으니까 서로 사람 좀 소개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이제 자연스럽게 하다가 아들 얘기를 하는데, 아들이 아직 결혼 안 한 아들이 증권회사에 취직이 됐는데 돈을 꽤 잘 번답니다. 증권회사. 여러분, 여기 증권회사는 여의도가 아니라 뉴욕입니다. 소위 그 말하는 월 스트리트에 취직을 해서 미국에서 공부해서 거기 취직을 했는데 돈을 정말 잘 번답니다. 그래서 돈 씀씀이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자꾸 돈 씀씀이가 달라지니까 그쪽 문화로 자꾸만 빠져들어가서 교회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거예요. 이 장로님이 신앙이 참 좋으신데 그것을 이제 걱정을 하는 겁니다. 장로님이 눈물이 글썽하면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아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세요? 장가 잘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냐고 물었더니 그게 아니라 하나님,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만 해주십시오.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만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제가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죠? 그래서 물었습니다. 망해도 괜찮냐고. 망해도 괜찮습니다. 아이 살리려면 하나님이 그 방법이라도 쓰셔야죠. 제가 장로님하고 이제 헤어지고 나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가 생각을 했어요. 우리 아이가 그렇다면 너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 할 수 있겠는가? 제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할 겁니다. 그 생각을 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세상이 좋아가지고 너무 그쪽으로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 한다면 나도 그 기도를 할 수밖에 없겠다. 여러분, 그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셔야 합니다. 성공이 성공이 아닙니다. 잠언 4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부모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린이 주일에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우리의 자녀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